아, 야. 훈련 개빡셌다.
맞습니다.
근데 훈련 이렇게 빡세게 하고 나서 담배 한 대 피면 나이스하거든.
맞습니다.
담배 일발 장전!
네! 네!
좋았어.
근데 부소대장님, 금연구역이지 말입니다.
왜? 아이, 금연구역이네. 아, 그냥 이거 전자담배나 펴야겠다.
어? 전자담배는 이 금연구역에서도 펴도 됩니까?
아, 이 자식 왜 이러지? 불을 안 붙이잖아.
아,
이거 딱 봐봐. 건강하게 생겼잖아. 나처럼.
맞습니다.
좋았어. 일발 장전!
출발! 네!
좋았어.
아, 맞아요. 이게 신종 담배를 실내나 금연구역에서 그냥 피우시는 분들 종종 있거든요. 이게 괜찮은 거예요?
안 되죠.
아.
네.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예. 일단은 모든 담배는 어쨌든 담배 범위에 포함되기 때문에 금연구역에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
음.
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.
아, 그럼 박사님, 부소대장님 말씀대로 진짜 신종 담배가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로운가요?
참 지금은 답변 드리기 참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담배를 처음 사람이 쓰게 된 그 역사를 뒤로 쫙 올라가게 되면 콜럼버스까지 가야 돼요.
네.
1400년대 후반에 신대륙 발견했던 그 시대로 가야 되는데, 문제는 이 담배가 몸에 해롭다라는 것을 사람이 알게 된 것이 1964년입니다.
음. 네. 에? 그거밖에 안 됐어요?
미국에서. 네, 한 50년밖에 안 됐어요. 그만큼 이 담배에 대한, 그리고 이 제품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사실은 연구가 많이 필요한데, 그러려고 하면 시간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알 수 없다. 그게 가장 정확한 답일 것 같고, 그래서 어쨌든 위험성이 있는 담배 제품, 신종 담배든 기존 담배든 안 쓰는 것이 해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 안 쓰는 것만큼 또 확실한 건 없으니까. 그럼 저희가 지금 건강에 덜 해로운지 아닌지도 잘 뭔가 연구 결과가 없는 제품을 쓰고 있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하, 이게 너무 무서운데?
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이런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닐까요?
네.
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정보를 접해보고 또 그 정보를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, 여러분. 알고 피우자는 건 아니지만 일단 알아야 돼요. 그쵸?